삼 대가 먹고 살아, 살면서도 다 써보지 못한 그런 재물이 있을 집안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나쁜 운기는 아닌데 이 사람이 올해는 그 되지도 않는 어떤 관재 구설 뭐 이런 거, 또 어, 어떤 소송 걸릴 일, 음, 좀 많이 난다고 봐야 되겠죠.
네.
어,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구설수와 관재가 올해 안에는 갈아들질 않는다는 거예요. 살아들질 않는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에 사는 태극궁 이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좀 잘 지내셨나요?
네네.
사실은 조금 선생님이 또 파이팅 있게 인사를 해주셔서 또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파이팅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응. 예, 예.
자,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한 분의 사주 가져왔습니다.
응. 응. 아, 예.
사주를 토대로 이분의 나오시는 신점 영점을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예, 예. 네.
자, 그럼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선생님, 사주를 일단 드렸어요.
예, 예.
사주를 처음 드렸을 때 나오는 첫인상은 혹시 어떠실까요?
첫인상.
네.
어떤 돈 많은 부호?
어, 그런 게 나와요, 사주를 드리면.
<laughs> 어, 좀, 저 같은 경우 그래요. 좀 이제 부인이 와서 남편 걸 본다거나 이럴 때, 어, 갑자기 막 그렇게 보일 때가 있거든요.
네. 아, 영어로 뜨니까.
예. 그래서, 어, 남편이 조금 마르셨나요?
아.
그러면, 뭐, 좀, 예, 이렇게. 어, 뭐, 아니면, 어, 등치가 막 굉장히 크게 보이는데 그러신가요?
아.
그러면, 예, 뭐 이럴 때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약간 그 돈 많은 부호? 응, 응, 응,
음. 사주로만 딱 들어서 영어로 띄었을 때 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다.
응, 응, 응.
어, 부러운 사람이네요.
부럽죠.
네.
응.
그러면 사실 이분의 이십오 년의 운기는 어때요, 선생님?
이십오 년의 운기는 그렇게 자기가 갖고 나 태어난 운기는 나쁘진 않아요.
음.
어, 그냥, 그냥, 어, 뭐라 그럴까. 이 집, 이 사람의 집안내가 삼 대가 먹고 살아, 살면서도 다 써보지 못한 그런 재물이 있을 집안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나쁜 운기는 아닌데, 이 사람이 올해는 그 되지도 않는 어떤 관재 구설, 뭐 이런 거, 또, 어, 어떤 소송 걸릴 일, 음, 경찰서 갈 일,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일, 이게 구구절절 계속 따라붙었다 이거지.
네. 아, 구설이나 관재가 좀 끊이지 않는다.
음, 끊이지 않고 계속 따라붙는다. 하나 해결하면 하나 따라붙고, 또 하나 해결하면 하나 따라붙고, 자, 이런 경향이 자꾸 생기는데, 이런 걸로 인해 갖고 지금 자꾸만 어, 조금 이렇게 기스가 나고, 기스가 나고, 기스 내려고 하면 또 기스 나고, 해결하면 또 나고, 뭐 이런 형국이에요, 지금.
어, 그러면 조금 관재랑 구설이 끊이지 않고 기스가 난 자리에 또 기스가 난다고 하면 형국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은 형국에 지금 빠진 거네요.
예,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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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재물로다 보면 손실이 많아지겠죠.
음.
어, 그러면, 어, 이 사람이 아무리 많이 벌어놓은 게 많다 그래도 재물의 손실이라 그러면, 어, 좀, 좀 많이 난다고 봐야 되겠죠.
아.
어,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구설수와 관재가 올해 안에는 갈아들질 않는다는 거예요. 사라들질 않는다. 계속 온다라는 건데, 어, 큰 거 올 때 제대로 잘 막지 않으면 계속 끊임없이 올해 안에 계속 치고 들어오면 이게 올해 안에 끝내버려야 되는데 이게 안 막아지면 내년까지 음, 시끌시끌합니다.
아.
음,
그러니까 관재구설이 들어왔을 때 좀 대처를 잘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 계속 치고 들어온다는.
해야 되는데 못하면은 내년까지. 어, 내년에는 뭐든지 잘 다 막혀서 뭐가 이제 다시 새롭게 뭘 하려고 그래도 안 되고 뭘 좀 크게 벌리려도 안 되고 뭐든지 다 막혀버리는 형국이라.
아, 운기가요?
그러면 그때 이걸 맞닥뜨리면 이젠 내년엔 더 손실이 크단 얘기가 돼. 응.
아.
그래서 올해 모든 거 왔을 때 대차게 막지 않으면 힘들다.
대차게 막는다는 거는 좀 확실하게 뭐 실수한 부분은 인정을 하고 사과할 부분은 사과를 해야 된다는 건가요?
응. 그렇지. 그렇지. 맞았지. 응.
아.
응. 그렇게 해야 내 이제 앞으로의 일이 이제 좋아져. 응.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힘들어하는 부분이잖아, 그지?
네.
그러면서 또 힘들어하면서도 많은 게 접어질 거고 또 이동을 할 거고 그 이동에서 또 어, 변동과 변화가 올 거란 말이야. 이거를 마, 마주할 때 손실은 말로 할 수가 없지.
잠깐 끊고.
응, 응, 응.
그러면 그냥 궁금한 거는 그 가맹사업 하시는 분들도 피해가 있을까요?
당연하지.
그 얘기 선생님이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분이 사실 돈을 많이 벌었으면 밑에 먹여 살리는 사람도 많은데 그러면서 이제 가맹사업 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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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응,
아, 그러면 사실은 조금 막을 수 있을 때 막고 해결할 수 있을 때 해결을 해야 되겠네요.
응. 그렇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만약에 그 어떤 이런 가맹 사업을 한다든가 큰 어떤 우두머리격을 맡고 있다라면 이 사람이 어떤 실수를 했을 때 그 사람들이 엮여 있는 가맹주들은 대단히 실패를 보고 또 손해를 보고 하는데 이거를 어디다 갖다 하소연할 데가 없잖아.
아,
그러다 보면 한 사람 튀어나오고 한 사람 튀어나오고 하다 보면 이게 무리수가 져지잖아.
네.
그런데 그거를 오래 해결을 못하면 내년까지 어마무시한 어, 큰 손실이 난다는 얘기죠. 가맹주들은 그 어, 쓰린 아픔과 이 피해본 돈들과 이런 것들을 어디다가 하소연할 거냐고.
아, 밑에 직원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 거예요?
그렇지. 그렇게 되면 힘들다라는 거죠.
아.
응,
그럼 어떻게 보면 이 사람으로 인한 피해가 본인만 책임지는 게 아니고 밑에 직원들까지 같이 책임을 져야 되는.
응. 그렇지. 많은 사람들이 힘들죠. 응.
아.
그래서 이제는 끝까지 구설을 관재를 어, 종, 완전히 그냥 없애버려야 돼. 끝내버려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내년까지 끌고 간다고.
끝내버린다는 거는
해결을 잘 지란 얘기지.
아, 괜히 막 이렇게 힘싸움이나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고.
어, 어, 그거 하면 할수록 손해인 거지. 응. 아니, 털어서 먼지 안 놓을 놈이 어딨어. 사업이 많으면 많을수록 털릴 게 많은 거거든. 그럴 때 가서 그냥 괜히 뻐대고 돈으로 해결할 것처럼 막 하면 어떤 거든 간에 손해를 더 막심하게 보게 되거든.
음,
그러면 거기에 먹이 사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갈 때 누구 때문이냐라는 게 이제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럴 때 가서 뒷감당이 되겠냐 이 말이지. 어. 그렇게 힘이 좋고 이 누군가의 음, 그, 그 먹이 사슬을 주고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한 걸 줘야지 먹고 사는 거잖아.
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버리면 이 사람들은 어디서 먹고 사냐고. 그렇지?
아,
그럼 이 원한은 다 어디서 풀 거냔 말이야.
그쵸.
응. 그것 또한 또 관재 구설에서 또 관재 구설을 낳게 되고 또 낳게 되고 또 낳게 되면 내년까지 끊이지 않는다는 거야. 응,
좋습니다. 사실은 선생님이 사주만 드렸는데 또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놀랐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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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마지막으로 이 사주의 주인공의 영상을 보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이분한테 선생님이 무당 스님으로서 좀 해주, 해주실 수 있는 말씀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응, 응, 응. 아, 내가 보니까 돈 많은 부호 엄청 어, 갑부로 보이는데 나는 돈이 많으니까 이렇게든 저렇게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을 거다. 그러나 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베풀고 어, 관용을 좀 베풀고 모든 것에서 좀 어, 베푸는 것이 또 빨리 해결하는 것이 없는 사람들 도와주는 격이 되고 또 내가 만약에 어떤 그런 사업을 하고 있다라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어, 복구가 될 수 있게끔 어, 끌고 나가는 게 최고의 어, 해결책이다. 음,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통해서 신점 영점을 파봤고요.
음, 음, 예, 예.
내용이 굉장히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